각 교회에서 목회 활동비는 주로 담임 목사들이 사용하는 돈입니다. 하지만 목사들이 목회 활동비를 불투명하게 사용하면서 갈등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교회재정건강성운동본부가 목회 활동비를 주제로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이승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최근 일부 교회에서 목회활동비는 갈등의 원인이 되어왔습니다. 목사들이 목회활동비를 교인 심방이나 도서 구입비 등에 사용하지만 제대로 된 증빙서류를 구비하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목회활동비의 불투명한 사용으로 목사와 교인들 간 불신감만 높아져 분쟁을 벌이는 일도 비일비재합니다. 교회재정건강성운동본부가 목회활동비를 주제로 세미나를 개최한 것은 이런 문제의식을 공유하고 더 이상 이로 인한 갈등이 생기지 않도록 하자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발제자로 나선 정성규 목사는 자신이 담임으로 있는 예인교회의 예를 들었습니다. 예인교회의 경우 목회활동비라는 명목으로 담임 목사에게 별도로 먼저 지급하는 목회비는 없습니다. 담임 목사가 심방이나 경조사에 일단 돈을 쓰고 영수증을 첨부해 교회에 청구하는 방식입니다. 도서구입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담임 목사가 책을 읽고 난 뒤에는 교회 도서관에 기증합니다. 정성규 목사는 목회자가 건강하게 목회하기 위해서라도 구체적인 재정 규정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진짜 자유롭게 목회하려면 재정의 규정이나 목회비의 규정들이 있어야 되고 그 규정들을 명확하게 서로 공유하고 이해하고 또 집행하는 방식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최호윤 회계사는 여전히 사회보다 교회가 재정 사용에 대한 인식이 뒤처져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사회는 이미 모든 경비를 실제 발생하고 지출한 비용으로만 정산하고 있는데 더욱 엄격하게 관리해야 할 교회 재정을 함부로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청지기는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서 오십만 원이라는 목회 활동비를 나한테 맡겼다면 나는 이 오십만 원으로 어디에 어디에 어떻게 사용됐습니다를 내가 정산하고 계수해서 하나님께 내가 보고서를 해야 됩니다. 교회의 절차가 이렇다 저렇다가 아니라.
최호윤 회계사는 또 목사가 심방이나 상담 등 목회활동에서 발생하는 지출은 목회활동비로 볼 수 있지만 목회와 직접 관련이 없는 개인 의료비와 휴가비, 출장비, 정기 간행물 구독료 등은 엄밀히 말해 목회활동비로 볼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